하명호 칼럼입니다.
공립학교와 사립학교, 정부 자금 지원 문제. 2017년 호주 통계국 발표에 의하면 공립학교 학생은 전체의 65.6%이고 캐톨릭 학교 학생 수는 19.9%, 일반 사립학교 학생은 14.5%로 나타났다. 호주는 10년간 이민자들의 증가로 공립학교 학생 수는 계속 증가 추세이다. 미국이나 영국처럼 역사가 깊은 사립학교는 정부 지원 없이 자체 수업료로 학교가 운영되고 있어 사립학교의 설립 목적을 잘 수행하고 있지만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에서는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 특히 호주는 캐나다와 뉴질랜드보다 2배나 더 많은 지원을 하고 있다. 호주 정부가 사립학교를 지원한 해는 1972년부터이지만 1949년 세계 2차 대전이 일어나기 시작 전부터 사립학교 운영에 문제가 있었다. 현재는 다르지만 캐톨릭 학교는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낮은 계급의 자녀들이 많이 다녔다. 그러므로 수업료를 내지 못해 학교 운영이 어려워지는 학교가 생기게 되고, 이 때문에 폐교한 캐톨릭 학생은 다시 공립학교에 오게 되어 정부가 그 학생들을 수용하게 되었다. 이 때문에 가난한 캐톨릭 학교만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립학교에 지원을 시작했다.
그래서 사립학교 지원금은 연방정부 지원금이 70%이고 주정부 지원금은 30%에 불과하며, 반대로 공립학교 지원금은 주정부가 70%를 지원하고 사립학교는 30%만 지원하고 있다. 사립학교에도 정부 지원금이 지원되니 자연히 사학의 특수 성격이 줄어들고 공립학교와 같이 정부 방침이 많이 반영되게 되었다. 대부분 교사들의 인건비는 공사립 모두 정부가 지원하는 실정이다. 2016년 통계에 의하면 공립중고등학교 한 학생의 지원금이 1년에 호주불 13,310불이며 카톨릭 학생은 13,692불로 나타난 데 비해 부자 사립학교는 20,053불로 사립학교 학생보다 공립학교와 캐톨릭 학생은 30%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것은 교과과정 평가회의에서 발표했다. 이와 같이 한 학생당 공립학교에서는 학생들이 공부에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거나 도서실 비용과 건축비를 합해 550불을 사용하고 있지만 카톨릭 학교는 1180불이 지불되고 일반 사립학교에서는 2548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한다. 앞으로 10년간 200여 개 공립학교가 증가해서 공립학교가 늘어날 경우 많은 교사 역시 필요하게 된다고 한다. 다른 선진국은 인구 감소로 인해 학생이 줄고 학교가 폐교하는 시기에 호주는 급증하는 이민자로 학생 수는 예측을 불허할 정도로 증가가 예상된다.
2016년에 NSW 정부는 공립학교 학생 한 명당 10,396불을 지원해 주었고, 캐톨릭 학교 학생은 2,600불, 일반 사립학교 2,459불을 지원한 데 비해 연방정부는 공립학교에 2,408불, 캐톨릭 8,351불, 일반 사립학교에는 6,595불을 지원했다. 연방정부와 주정부의 사립학교 지원금은 2007년에는 6,465불에서 2016년에는 9,054불로 7년간 무려 40%가 인상된 실정이다. 캐톨릭 학교는 같은 기간에 37.4%가 증가되었다. 2007년에는 7,967불에서 2016년에는 10,952불로 되었고, 공립학교는 23.8% 증가되어 10,342불에서 2016년에는 12,804불로 되었다. 즉, 2016년에 사립학교는 공립학교 지원금의 70%를, 캐톨릭은 85%의 지원금을 받았다. 사립학교는 많은 돈을 부모로부터 학비 명목으로 받고 있다. 시드니 동부 이지크리프에 위치하고 있는 AS 참 여학교의 재학생은 초등학교를 포함해 1,000명이 다니고 있고 거의가 기숙사 준비가 되어 있다. 1886년에 설립된 오래된 학교인데 2016년 12학년 수업료가 37,800불이다.
입학금이 많은 학교로는 녹스 그랜마로 44,192불, 킹스 스쿨 35,697불, 베이커 칼레지 31,630불이 된다. 전 토니 애버트 수상이 다니던 캐톨릭 학교 센 아로이슈스는 18,684불이다. 수업료가 비싼 녹스 그래마의 수업료가 7,630불인데 정부 지원금은 950만 불이나 된다. 학교에서 학생 수업을 위한 것과 특수선생 초청비, 도서구입비, 장비구입비, 건축보완 등으로 현찰이 지급되는 액수는 1,100만 불이다. 그러나 그 근처 공립학교인 타리몰 하이스쿨은 정부로부터 1,460만 불을 지원받았지만 학생 수업을 위한 것과 특수선생 초청비, 도서구입비, 장비 구입 등 현찰 사용은 14만 3,440불 정도이다. 사립과 공립의 씀씀이가 너무나 차이가 난다. 공립학교 교사 노조에서는 사립학교에 갈 필요가 없다, 돈 낭비다 라고 하지만 공립학교 실정을 알면 심각한 문제인 것이다. 근래 인구가 증가되고 학생 수가 늘어나 어려움을 당하는 시드니 공립학교를 소개해 본다. 매년 12%씩 증가되고 있는 칼링포드 웨스트 고등학교는 학생들 교실이 부족하여 강당과 도서관을 없애고 교실을 6개 만들어 수업을 하고 있다. 더욱이 심각한 것은 1,300명이나 되는 학생이 50년이 넘는 구 건물에 단지 2개만 있는 변소를 사용하기 위해 선생님과 같이 줄을 서고 있다. 이런 실정이 하나둘이 아니다. 정부가 서두르지만 학생 수 증가를 따르지 못한다.